이천이십육 년 대한민국이 새로운 시대의 지상전력을 상징하는 차세대 장갑 지휘 차량을 선보였습니다. 바로 이 차량, K nine 차세대 장갑 지휘 차량은 기존의 군용 차량 개념을 완전히 뒤엎는 첨단과 실용성이 집약된 전술의 결정체입니다. 우선 이 차량의 외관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전체 바디는 무광 블랙 컬러로 마감되어 있으며 강인하면서도 미래지향적인 인상을 줍니다. 차량 정면에는 엘이디 디지털 라이트와 더불어 금색으로 새겨진 K nine 로고가 존재감을 드러냅니다. 프런트 범퍼는 튼튼한 구조로 충돌과 외부 공격에 강한 저항력을 가지며 한화, 해나, 위 brand name이 중앙에 박혀 있어 대한민국 방산 기술의 위상을 느낄 수 있습니다. 측면으로 가보면 대한민국 국기가 전술 문양 형태로 디자인되어 도색되어 있으며 붉은 테두리로 포인트를 준 여덟 개의 초대형 오프로드 타이어가 안정된 접지력과 험지 돌파 성능을 제공합니다. 하단 배기관과 환기구, 그리고 장갑 창문까지 모든 디테일은 전장에서의 생존성과 작전 효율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하지만 이 차량의 진짜 강점은 내부 시스템입니다. K nine 지휘 차량은 최신식 전술 통제 시스템이 탑재되어 있어 실시간 작전 지휘 및 전장 데이터 분석이 가능합니다. 고속통신 장비, 인공위성 연결 시스템, 드론 연동 모듈까지 이 차량 한 대로 소대에서 대대급까지의 통제 능력을 수행할 수 있는 것이죠. 지붕 위에는 회전형 삼백육십 도 감시 카메라와 레이더 장비가 장착되어 있어 주야간 상관없이 주변 상황을 실시간으로 스캔하고 분석할 수 있습니다. 또한 열감지 센서와 드론 도킹 시스템까지 결합되어 정찰 기능 또한 뛰어납니다. 내부 공간은 철저히 지휘관과 작전 요원의 실용성과 생존성을 고려해 설계되었습니다. 완전 밀폐형 내부에는 이엠피 차단 소재가 적용되어 있으며 최대 여섯 명의 작전 요원이 앉아 전략을 수립하고 무선으로 전방 부대와 소통할 수 있습니다. 삼면 디지털 상황판과 홀로그램 작전 지도까지 탑재되어 있어 기존의 종이 지도와는 비교할 수 없는 전략적 효율성을 제공합니다. 또한 K nine 지휘 차량은 단순한 차량이 아닙니다. 이 차량은 자체 방어 기능도 탑재하고 있습니다. 장갑 패널은 알피지 및 소화기 공격을 견딜 수 있도록 다층 구조로 설계되었고 차량 상부에는 원격 자동화 터렛이 장착되어 있어 위협이 감지되면 자동으로 대응 사격이 가능합니다. 뿐만 아니라 차량 후방에는 연막탄 발사기와 자동 화재 진압 시스템도 설치되어 있어 각종 상황에 즉각적으로 대응할 수 있습니다. 주행 성능 또한 빼놓을 수 없습니다. 팔 엑스 팔 구동 방식으로 험지 주행은 물론 고속도로에서도 안정적인 속도를 유지합니다. 최대 시속은 시속 백십 킬로미터이며 내구성과 파워를 자랑하는 하이브리드 디젤 엔진이 탑재되어 장거리 작전도 문제 없습니다.
연료 효율을 높이기 위한 태양광 보조 패널도 차량 상단에 탑재되어 있어 지속적인 전력 공급이 가능합니다. 이러한 기술력의 결정체인 K nine 지휘 차량은 단순히 한 국가의 전술 차량을 넘어 미래 전장의 표준이 될 것입니다. 특히 네트워크 중심전, network centric warfare에 최적화되어 있다는 점에서 한국군이 정보 중심 전력으로 도약하는 상징이라 할 수 있습니다. 이 차량은 국내 방산업체인 한화시스템과 국방과학연구소의 협업으로 개발되었으며 앞으로 대한민국 육군 및 연합작전에서도 주요한 역할을 하게 될 것으로 기대됩니다. 이천이십육 년부터 실전 배치가 시작되며 향후 수출 가능성도 높게 점쳐지고 있습니다. Speedster Squad 채널에서는 앞으로도 이러한 최첨단 군사 장비와 미래 전술 플랫폼을 지속적으로 소개할 예정입니다. 한국의 기술력과 전술적 진화가 만들어내는 혁신적인 장비들, 그리고 그것이 어떻게 세계 군사 판도를 변화시켜 나가는지를 함께 지켜보시죠. 이상으로 이천이십육 년형 대한민국 장갑 지휘 차량 K nine에 대한 리뷰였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잊지 마시고 다음 영상에서 더 멋진 무기 체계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